그릇이 뭐, 뭐 그릇이가 제자리가 있나? 하얀 게 엄청 많던데.
이제 신혼여행 출발!
출발.
출발! 우!
<laughs> 비 온다.
We get lost, we can get high. You got me gone, I feel alive. Anywhere, anyway, I will love you. We rule the world, just you and I. Just let me down, we walk the line. Whenever things go wrong, I take a shot for you. Give me your love, give me close, never let you go. Give me your love, give me close, never let you go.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e. Never let you go.
와, 조심해서 가요.
그래, 갈게. 고맙다, 태워줘서.
다음에 또 봅시다.
조심해서 가고.
네.
신혼여행 재밌게 하고.
그죠.
응, 간다.
아.
저희는 경주에 도착했습니다. 신혼여행.
신혼여행인가 그냥 여행인가.
어떻게 할까?
아, 뻐근해.
찐찐찐찐찐.
안녕하세요.
어, 왔어요, 왔어요.
일찍 오셨네요.
아, 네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주문했나?
아직 안 했다.
야, 맛있지?
역시 서울 뷔페가 최고구나.
야, 그런 대로 내가 차였다니까, 우리가.
맛있더라.
그러니까 아줌마가 엘에이 갈 때 주기 싫어가지고.
들어서 팔아볼까? 생각했는데, 아, 바깥에 나가니까 이름 없는 예쁜 티셔츠가 너무 많은 거야, 막.
그러니까 인사 받던데 누군지도 모르고 받았겠지.
짜자.
아, 나도 찍을래.
불 나온다.
불 나와.
근데 누구 거냐 물어보는 거야. <laughs> 다행이었어. 이거 너무 이거 뭔가 소화 안 될 때 먹으면 소화가 잘 되는 그런 맛.
아, 그래?
응. 시원하다. 진짜 뭔가 느끼한 거 먹거나 잔뜩 먹었을 때 먹으면 뭔가 역시 홍차야.
홍차가 영어로 블랙 티더라.
응, 맞아.
우리 계속 차에서 고민하고 있다가 송마저 고민하고 있다가.
어, 레드 티인가? 왜냐면 그린 티는 <laughs> 녹차인데 홍차는 왜 레드 티가 아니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맛있다.
어, 맛있다.
맞지? 장난 아니지?
최고의 맛이다. 이게 있잖아. 다른 데도 많거든. 막 봄봄이나 벤티 같은 데도 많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제일 맛있다.
아,
어. 돈 더 내고 안 돼. 야, 밑에 가서 물.
가야 돼 이거.
송, 잘 가.
야, 조심해서 가래.
갈게요.
잘 가.
영이가 빨리 유명한 유튜버가 돼서.
저 카메라 너무 부담스럽네. 하루 종일 뭔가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은 카메라다.
그럼 니들 좀 재밌는 멘트 해봐라.
나 그 생각했다. 아까 내가 이거 다섯 잔 들고 오면서 넘어지면은 <laughs> 스타벅스 대참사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저기 계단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아니면 아까 이 송이 이거 다 먹는 거 일 초 컷 뭐 그런 거 찍었어야지.
아, 맞네.
어, 나왔다. 먹고 갈게.
어.
버스 타기 오 분 전.
무슨 인터뷰 영상도 아니고.
요즘 그게 유행이라니까. 직업 인터뷰 하는 거. 난 인터뷰, 난 지
네 직업 뭔데? 어, 어떤데?
삼 년 차 너무 불만이 많아서. 갈게.
너, 아, 저거가.
가요, 오빠 조심해. 가요.
아. 조심하세요.
음,
원고 같은 경우는 울산?
어때?
맛이 확 고진다.
직접 왔다 갔다 하니까 울산에 있으니까 이게
우리 여태까지 너무 맛있는 걸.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막 하기.
음, 버터랑 비교할 수 없지.
그치.
엄마 내 거야.
아, 십일월 갈 거야?
집에서 다 먹어.
시월에 여름
안 먹나?
오빠는?
음, 뭔가 진짜 초코 맛 나.